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 요 한국가스공사 <laughs> 여기서 35,000원 언제 오냐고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고 뭐 이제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저는 현 시점에서 이제 박스권 그려 나가면서 살짝씩 이렇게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좀 이제 보고 있는데, 그거 안 하니까 이제 살짝 이제 비꼬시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laughs> 하시는 건데, 또 그런 맛으로 또 이제 영상 보시는 거죠. 네, 얘는 또 이제 오늘 어떻게 얘기할까 하는 <laughs> 식으로 이제 하는 거니까. 자, 일단은 지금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이제 9월에 금리 인하되는 게 사실상 이제 기정사실화 되면서 나름 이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 국장은 또 이렇게 이 모양 이 꼬라지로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좀 보여서 너무나도 아쉬운 그런 상황이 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상황이 좀 이제 왔다, 이렇게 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고, 방향 자체를 보더라도 어떻게 좀 그려 나가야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이제 좀 따져봤을 적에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그냥 어쩔 수 없는 그런 흐름이라고 좀 이제 보고 그냥 그래요. 그냥 4만원대에서 35,000원 선, 뭐 제가 틀리면은 좋죠. 예, 그냥 비웃음 한번 당하되 한국가스공사 주가 올라서 우리 코스피 시장이 좋아지면 저는 thank you예요, 사실. 저도 ETF 투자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올라가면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제가 봤던 내용은, 제가 봤고 제가 이제 분석한 내용대로면 이제 35,000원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제가 이제 드린 거고, 그냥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려 나가면서 쭉쭉 흘러가는 대로 잘 마무리하는 그런 방편으로 좀 이제 접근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